우리나라에 짙은 비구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비구름은 강한 습기를 머금고 있어서 곳곳에 따라 한 차례 강한 비를 뿌렸습니다. 이번 주에 찾아온 제1차 저기압으로 인해 날씨가 잠시 흐려졌던 것이죠. 그러고 나서 잠시 맑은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이번 주말에 또 한 차례 새로운 저기압이 우리나라를 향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저기압은 편서풍에서 떨어져 나온 전리저기압으로 매우 차가운 공기를 동반한 한계를 가진 저기압입니다. 때문에 주말에는 이 저기압의 영향으로 날씨가 매우 거칠고 불안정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고 비도 제법 강하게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청의 특보 발효 현황을 살펴보면 오늘 4월 10일 목요일 오전 6시 1분 기준으로 우리나라는 현재 백지도 상태입니다. 이는 특별한 기상특보가 발효 중이지 않다는 뜻입니다. 앞서 한 차례 비가 내린 덕분에 어제까지 내려졌던 건조주의보는 모두 해제되었습니다. 이제 시간이 조금 더 지나 4월 10일 목요일 오후 12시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 한 차례 비를 뿌렸던 그 비구름은 이제 일본 쪽으로 이동하며 빠져나갔습니다. 현재 서해상에 고기압이 자리 잡고 있으며 이 고기압의 영향으로 우리나라 전역은 점차 맑은 하늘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몽골 지역에서 새로운 저기압이 발생했습니다. 이 저기압은 상공의 차가운 한기를 품고 있어서 매우 맹렬하게 발달하며 우리나라를 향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상공의 기류를 분석하기 위해 500헥토파스칼, 약 5,500m 높이에서의 바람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500헥토파스칼은 대기 중간층에 해당하는 높이로 대기의 흐름, 특히 편서풍의 움직임을 관찰하기에 적합한 지점입니다. 지도상에 우리나라가 희미하게 보이고 그 위로 강한 서풍이 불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편서풍입니다. 편서풍은 일반적으로 두 갈래로 나뉘어 흐르는데 북쪽에 위치한 것이 한대 제트기류이고 남쪽에 있는 것이 아열대 제트기류입니다. 특히 차가운 공기를 동반하며 영향을 미치는 것은 북쪽의 한대 제트기류입니다. 이 한대 제트기류가 우리나라 날씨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현재 시각은 4월 10일 오후 14시입니다. 이제 편서풍의 움직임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편서풍은 단순히 직선으로만 흐르지 않고 때로는 남북 방향으로 파도처럼 진동하며 움직입니다. 이러한 현상을 편서풍 사행이라고 부릅니다. 편서풍의 움직임이 마치 뱀이 기어가는 모습과 비슷하다고 해서 한자로 뱀사, 사, 자를 써서 사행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편서풍이 북쪽으로 사행하며 올라갈 때는 기압능, 즉 ridge가 형성됩니다. 리치에서는 시계 방향으로 바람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그 결과 고기압이 생성됩니다. 반대로 편서풍이 남쪽으로 사행하며 내려갈 때는 기압골, 즉 trough, trough가 형성됩니다. 트라프에서는 반시계 방향으로 바람이 흐르며 저기압이 만들어집니다. 시간을 조금 더 이동해서 4월 10일 토요일 밤 22시가 되었습니다. 이 시각의 상공 기압골 trough와 지상 일기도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상공의 기압골 trough 중심과 지상의 저기압 중심이 거의 일치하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저기압은 trough의 동쪽에서 발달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하지만 상공의 trough와 지상 저기압의 위치가 동일해졌다는 것은 이 저기압이 더 이상 발달하지 않고 정점을 찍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편서풍에서 분리된 전리저기압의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전리저기압은 한랭저기압이라고도 불리며 편서풍에서 떨어져 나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저기압을 뜻합니다. 전리저기압은 다른 저기압과 달리 움직임이 매우 느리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한 지역에 약 3일 정도 머무르기도 합니다. 게다가 상공의 차가운 한기를 동반하고 있기 때문에 강한 소나기와 함께 천둥번개를 일으키는 경우도 빈번합니다. 특히 봄철에는 이러한 천둥번개를 동반한 비가 3일 정도 이어지는 일이 종종 있는데 이는 전리저기압이 한 곳에 정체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시간이 흘러 4월 13일 일요일 오후 14시가 되었습니다. 전리저기압은 이제 완전히 편서풍에서 분리되어 독립적으로 존재하며 마치 소용돌이를 그리듯 그 자리에서 거의 움직이지 않고 정체 중입니다. 이로 인해 우리나라 날씨는 당분간 불안정한 상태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상저기압도 마찬가지로 거의 그 자리에 정체하고 있습니다. 저기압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그 중에서 한 가지 종류의 공기로만 구성된 저기압이 두 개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난기로만 이루어진 저기압으로 이는 열대저기압, 즉 태풍이라고 부릅니다. 태풍은 따뜻한 공기가 중심이 되어 강한 바람과 비를 동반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한기로만 이루어진 저기압이 있는데 이것을 한랭저기압, 즉 전리저기압이라고 합니다. 이 두 저기압은 일기도상에서 동시에 등압선이 나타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등압선이 촘촘하게 배치되면 강한 바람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한편 온대 저기압은 한기와 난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두 기단의 경계에서 전선이 형성됩니다. 전선은 날씨 변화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비나 눈과 같은 기상현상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특히 전리저기압은 여러 가지 이상기상을 초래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1월에 미국 라에서 기록적인 산불이 발생했는데 이 산불은 전리저기압과 깊은 연관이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1월 8일 당시 상공바람의 상황을 살펴보면 그 원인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 지도를 보면 여기 미국이 있고 여기가 바하 캘리포니아 반도, 그리고 여기가 플로리다 반도입니다. 나는 바하 캘리포니아 반도 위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당시 편서풍이 북쪽으로 크게 사행을 했고 이로 인해 미국 서해안은 기록적으로 높은 기온과 극심한 건조 상태를 겪었습니다. 산불이 발생하는 데 필요한 조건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건조한 환경, 둘째는 강한 바람입니다. 그런데 라에서 산불이 발생하기 직전 편서풍이 캘리포니아 남쪽으로 다시 사행을 하면서 둥근 소용돌이 형태의 전리저기압이 형성되었습니다. 이 전리저기압은 오랫동안 그 자리에 정체하면서 고온건조한 바람, 즉 산타아나 바람이라고 불리는 강풍을 계속해서 레이 지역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이 강한 바람은 산불이 빠르게 확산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소방당국이 산불을 진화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게 만들었습니다. 이번에 우리나라에 접근 중인 전리저기압 역시 매우 강한 바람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특히 4월 13일 일요일에는 바람의 속도가 초속 20m 이상으로 태풍급 강풍에 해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육지 전역에는 강풍주의보가, 바다 전 해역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됩니다. 비는 4월 14일 월요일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전국적으로 비 또는 눈이 내리며 매우 강한 바람이 불 것으로 보입니다. 전리저기압은 지상 부근이 저기압 상태이기 때문에 주변의 난기나 습한 공기가 모여드는 특성이 있습니다. 본래 상온의 한계를 가진 공기가 난섬유와 만나면 대기가 불안정해지고 적란운이 발달하면서 소나기처럼 강한 비가 내리게 됩니다. 이번 전리저기압은 봄철 시베리아 기단에서 강력한 한기가 떨어져 나와 데워진 대지를 통과하면서 폭우와 폭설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15일 화요일경이 되면 이 전리저기압이 무거운 몸을 천천히 움직여 동쪽으로 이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우리나라 부근에 약 3에서 4일간 머무른 셈이 됩니다. 이날까지도 등압선 간격이 좁게 유지되어 강한 바람이 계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상청의 벚꽃 개화 현황을 보면 현재 대부분 지역에서 벚꽃이 만개한 상태입니다.
춘천 소양강 댐 주변도 개화를 했습니다. 그러나 인천 자유공원은 아직 개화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는 4월 9일 기준 현황이므로 지금쯤이면 개화가 시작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남부지방은 이제 벚꽃의 절정을 지나 꽃잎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주말은 벚꽃에게 시련의 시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비와 함께 강풍이 2에서 3일간 지속적으로 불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러한 강한 바람을 견뎌내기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주말이 지나면 벚꽃의 엔딩이 다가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벚꽃 잎이 바람에 흩날리며 떨어지는 모습이 이번 주말의 마지막 풍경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